네, 요즘 아침 공기가 많이 부드러워졌는데요. 오늘 출근길도 평년 기온을 조금 웃돌면서 포근한 모습입니다. 한낮에도 구름 사이로 따뜻한 햇볕이 내리쬐면서 바깥 활동하기 좋겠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단계로 종일 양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아침 출근길 구름 많은 가운데 북부 지역의 기온 십일 도까지 올라 있고요. 낮 기온도 십사 도 내외로 어제보다, 어제보다 이 도가량 낮겠습니다. 현재 서부 지역의 기온 평년보다 높은 모습이지만 낮 기온은 예년 이맘때와 비슷하겠고요. 남부 지역은 낮 기온이 십육 도까지 오르는 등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동부 지역의 현재 기온 십이 도 내외, 낮 기온은 십삼 도에서 십육 도가 예상됩니다. 네, 이 시각 현재 산간 지역의 가시거리는 오 킬로미터 내외로 장거리 운행하기 무난하겠고요. 섬지역 대체로 흐린 가운데 기온은 십일 도 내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잔잔하게 일겠고요. 현재 광주와 김해공항에는 운고와 저시정 특보가 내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네, 내일부터 주말인 토요일 아침까지는 산발적으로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